브금을 여러분 브금 추천 좀 해주세요. 게임 브금만 해야 돼. 게임 브금만. 던파 로그인 브금. 아, 이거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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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안 가리고 갈게요. 전부 다 2하옵이거든요. 가격부터 얘기 드릴게요. 2하옵이 2500이에요. 1하옵은 제가 어제 올린 영상에서 다 날렸고 1하옵이 4000이거든요. 근데 하옵들을 더 살려 해도 지금 파풀이랑 자쿰을 안 잡아서 매물이 안 나와. 고학 존나 날리고 메린지지 올라온 거 연락해도 팔렸다 하고 계속 이래가지고 안 구해짐 그냥. 일상도 뭐 1억 얼마 나오고 그냥 안 된 거야 이게. 어쩔 수 없어. 그래서 이거 10% 두 개씩은 발라야 돼요. 지금 라투엔더를 어차피 뉴투지니어 나오면은 살 이유가 없어서 진짜 합리적으로 해야 됩니다, 여러분. 그냥 1하옵 먼저 가자. 제발. 슛! 슛! 더 붙여야 되거든? 계산 좀 하면서 할게. 104. 아, 어렵네. 자꾸 끊어서 죄송한데요. 이게 몇 자루 없어가지고 초벌 보고 나중에 한꺼번에 날릴게. 그게 안 낫습니까? 어차피 10%를 따다다닥 가야 되는데 일단 초벌을 더 할게요. 하나씩 그냥 터트려버리면은 진짜 그냥 허무하게 다 날아갈 것 같은. 목표 공격력 제가 낀 것보다 더 높이 갑니다. 슛! 일단 가자. 괜찮아, 괜찮아. 아직 괜찮아요. 한 개까지만 더 볼게요. 일단 킵, 일단 킵, 일단 킵. 99, 98, 업해 5개인데 이거 나중에 10% 달려야 돼. 한 번 더. 지금! 지금! 아, 좆됐다. 식은땀 개나는데. 98에 업해 5개니까. 어제 청운검도 분명히 10% 연속으로 붙긴 했는데. 어쨌든 해야 되니까 기다리게 안 할게요. 조용. 나의 작은 아기새들. 많이 터졌거든요, 지금? 2, 4, 6, 8, 10.
브금의 힘을 빌리자.
111 청운검 띄었던 거. 브금 대통령의 웅장한 브금.
당신의
아버지, 어머니, 형, 누나, 제발. 사실 형, 누나 없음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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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개새끼야!
마 삼촌아 기죽지 말고 우직하게 가자.
기죽은 적 없어요. 실패해서 슬플 뿐이에요. 많이 터졌어 솔직하게. 여기에 10% 두 장 붙으면은 109, 109 이런 식인데 거기에서 어패 진짜 하나만 남으면 나한테 기회가 있음 솔직하게. 야, 엘리니아 가서 지르자. 좋다. 그거 좋네. 씨앗 두 개 챙겼죠? 엘리니아 가서 붙이는 거 좋다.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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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재물 바쳤잖아. 좆될 뻔했네. 근데 여기서 만약에 10% 러쉬 했는데 하나만 이제 또 나오면은 돈 벌 수 있긴 해. 둘이 3개씩 갈길게요. 이해 좀 해주십시오. 돈 없어가지고 와일드보에서 하이랜더 개같이 이틀 동안 파밍해가지고 3하우 하이랜더 먹은 사람입니다. 제가 뭔 깡이 있겠습니까? 저도 여러분이랑 다르지 않아요. 딜체크 좀 갈게요. 이 넓은 곳을 혼자 사용하세요? 그럼 안 되죠. 비트를 때려본 적이 없긴 한데 일단 때려봅시다. 아, 좆됐다. 내가 알던 데미지가 아닌데 이거. 와, 데미지 잘 나온다. 제가 파스가 검캔한테 15,000이 박히거든요? 이거는 좆됐죠? 이거 먼저 봅시다. 야, 이씨! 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, 하나 남았어. 저 안 봅니다. 채팅만 볼게요. 이거 맞나요? 이건가요? 이건가요? 이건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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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숩다고? 보지 말라고요.
2002 조수미 챔피언 틀고 가죠 선생님.
김데데 메렌 완수치 상승 중.
마무리하자. 나 뭐 할 게 없다 진짜로. 불어전 길드원 불러서 자리 스틸할 수도 없잖아. 두세 시간 사냥하자고 몇천 주고 자리 사는 것도 해보고. 스틸하자고? 됐다 임마. 아유, 내 이쁜이는 지금 가격이 얼마나 내려갔노? 112 5억 5천? 좆됐다 좆됐어. 라투엔더는 진짜 쓰고 싶어도 매물이 없어가지고 진짜 죽겠다 죽겠어. 3하 1200, 2하, 2300 뭐야 왜 이렇게 막 1하옵 1하옵 1. 오, 잠깐. 왜 2,400이야? 저거 5,000까지 떨어졌네? 아닌데 나 어제 봤었을 때 가격 그대로였는데? 왜 하루 만에 떨어진 거야 이거? 아 그러니까 나도 떨어질만 해가지고 어제 구할라 했는데 가격이 안 떨어졌길래 안 구해놨거든? 근데 뭐 갑자기 또 두 배나 떨어졌어? 진짜 3개만 사볼까? 3개? 딱 3개! 어? 아니다. 1억만 쓰자. 4개. 나 잠 못 잔다. 4개만. 4개만. 딱 4개만. 맞습니다. 일원님들? 아, 공대 매물인갑다. 하나. 재물이라. 그러니까 첫 장을 먼저 바르기 전에 제물을 해야 됩니까? 오케이. 제물로 10%의 흐름을 보자. 일단 하방 9개 있으니까 이건 써야 되니까 이렇게 했을 때 오케이. 한 장, 두 장, 세 장, 네 장, 다섯 장, 여섯. 아, 나 이렇게 되면 또 재물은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연속적으로 계속 날려야 되나 그냥? 재물컨은 진짜 내 스타일 아닌데. 뭐야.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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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늘 감사합니다. 하손님. 가보자. 쫙쫙쫙 터트려보자, 그냥. 한 10장 터졌을 때 가볼까? 이렇게 많으니까. 지금 3장 터졌거든요, 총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10장째, 약속의 10장째. 10장까지는 10, 11, 아니 13장까지는 한번 볼까 하고 있었는데 이거 재물만 하다가 그냥 재물에 확률 다 날리는 거 아니? 자, 다시. 하나, 둘, 셋, 다섯 개까지만 보자. 넷, 다섯. 가보자. 약속 지키기 이번에는 가보자. 5장. 무난하게 일상에 한번 해볼까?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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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이렇게 되냐? 그냥 가버릴까, 그냥? 그냥 모르겠다, 그냥. 모르겠? 104면 멘징. 알았어야 했다. 4개 터졌으니까 한 3번 더 터트려야겠다. 아, 안 해본 재물작 하면서 객기 부리니까 더 힘드네. 재물 하나, 둘, 셋. 느낌 왔다. 맞죠? 형들 맞죠? 유튜브 형들 맞죠?
9번 터졌어. 9번. 하나만 더 붙여보자. 업글 오늘 해볼만해. 이렇게 재물작을 해야 되는데 내가 지금 너무 급한가? 내가 너무 급한 것 같은데 지금? 재물로 천천히 그냥 아마 20장 터질 때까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? 이렇게 많이 주셨는데? 지금 9번 터졌거든요? 10장, 11장, 12장, 13장, 15장. 가보자. 왔다 왔다. 하, 벌써 한 개 남았어. 15장 정도면 한 장은 붙지 않을까 여기? 사실 스택이고 이런 게 어디 있겠습니까? 그냥 뭐라도 믿으면서 하는 거지. 야, 참치야, 16장 터졌는데 더 터트려야 돼? 두 장은 더 터트려라고? 진짜로? 나 니 믿고 간다? 약속에 18이라는 말이 있다고? 오케이 오케이. 대체 진짜 왔다, 진짜 왔다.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. 제발 정업 붙게 해주세요 제발. 오, 못 쓰시어. 제발 한 장만 제발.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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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잠깐만 잠깐만. 야야야, 이거 그 뭐지? 내 무기 뛰어넘기만 하면 되는데 60% 가는 게 맞지 않아요? 그러니까 목적이 내 무기랑 비슷하게 하거나 넘기기만 하면 되는데 60% 하면 되잖아. 60, 110이잖아. 가다가 안 되면 10% 가는 게 맞지 않습니까? 갑니다. 힘삼 공백 어펜 6. 아, 몸이 뜨끈해지네 진짜. 진짜 60% 진짜 이 개 같은 주문서 진짜. 그래도 뭐 뛰어넘더라도 어느 정도 그 돈은 벌어야 되는데. 기다려봐요. 자, 여러분, 옛날에 110일 했을 때랑 약간 상황이 비슷하거든요. 일단 10%가 많은데 남은 주문서 여기다가 한 번만 갈겨볼까? 108 가격 확인하자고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1억 2천. 오늘 라투 산값 그대로. 110은 얼만지 보자. 4억 5천, 5억 5천. 113은 없을 건데? 이건 풀매소. 113은 뜨면 내가 써야 돼. 둘 다 성공했을 때를 생각해봅시다. 60% 성공하면 5억, 10% 성공하면 내가 이걸 낄 수 있고 111을 팔 수 있음. 근데 둘 다 실패했다? 이러면은 그냥 오늘 쓴 돈 그대로 그냥 끝. 60%가 붙을까? 라고 물어보면 10%도 붙을까? 이걸로 빠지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 남은 어펫에다가 일단은 10% 몇 개 박아보고 마지막에 그냥 10% 하는 게 더 나아 보이긴 하는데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마음이냐면 그냥 10%를 가고 싶은 게 무기 업글을 좀 하고 싶은 라투엔더로. 그래갖고 10% 도전을 좀 하고 싶은데 여기다가 일단 10% 몇 개를 좀 바르고 또 해보고 싶은데 차라리 60 터져서 기분 나쁠 바에 10% 도전해가지고 일단 재물 계속 갑시다. 요거는 그냥 짚어 갈게, 붓붓으로. 하나 붙으면 돈! 까비. 하나만 더. 가자. 흠? 왜 흠인데? 야, 다른 사람들 흠해도 나는 상관없는데 네가 왜 흠인데? 네 의견 얘기해봐 빨리. 두 장만 더 터트리면 좋겠다고? 야, 네가 왜 그런 말을 해가지고. 야, 근데 또 어펫이 두 개 남았네? 나 진짜 니 믿는다. 20년 동안 같이 본 너의 그 우정을 믿는다 나는. 성공하면 113 힘 10 라투엔더 111 청운검 팔 수 있어요. 실패하면 오늘 라투엔더 샀던 거 그 값만 돌아오는 거긴 합니다. 부탁할게요. 이제 올 때 됐잖아요. 얘 왜 울어? 아무도 말을 안 하는데요? 아, 제발. 아, 근데 안 붙은 것 같긴 한데 반응 보니까. 아, 안 뜬 것 같은데. 비틀 방어력 335. 아, 둘이 방어력 같으면 안 되는 거였나? 갑니다. 3, 2, 1. 청운검 바꿀 기회일 줄 알았는데.